이천이십일 년 이월 겨울, 당신을 처음 본 그날, 어색한 상황에서도 항상 올라가 있는 당신의 입꼬리가 좋았습니다.
어색한 침묵이 있을 때마다 당황해하는 당신의 모습이 좋았습니다.
그렇게 만나 함께한 네 번째 봄, 저희는 부부의 인연을 맺기 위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.
소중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
나 신랑 장태양은,
나 신부 전하나는 당신에게 약속합니다.
첫째, 아침에 눈을 뜨면 매일 잘 잤냐고 물어보고 꼭 안아주겠습니다. 아낌없는 사랑으로 아내의 얼굴에 매일 웃음꽃이 피게 하겠습니다.
출근할 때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라고 꼭 안아주며 응원하겠습니다.
둘째, 야근이 잦은 아내를 조금이라도 더 오래 보기 위해 가끔씩은 회사 앞으로 마중 나가겠습니다.
야근하는 저를 데리러 오는 남편을 조금이라도 더 오래 보기 위해서 내일의 나에게 일은 맡기고 퇴근 버튼을 좀 더 빨리 누르겠습니다.
세상 모든 드라마를 보는 아내를 위해 드라마와 현실이 구분되지 않도록 드라마 속 완벽한 남자 주인공처럼 아내를 사랑하겠습니다.
드라마 속 완벽한 남자 주인공과는 거리가 먼 남편이지만 현실에서는 어떤 남자보다도 멋진 내 남편을 누구보다 사랑하겠습니다.
다음 생에도 하나밖에 모르는 남자가 될 수 있도록,
다음 생에도 태양만 바라보는 여자가 될 수 있도록 늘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.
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 일 신랑 장태양,
신부 전하나.
Every time I catch your eye, when did you become so shy? Ooh, it's so typical of me. I'm sure that you'd agree. Oh, that I can be a little much. I overthink, I scared you off. My spiral begins right on cue. This time I swear I won't find someone new, someone new.